어디 가는데 또?
둘이 할 얘기가 있어.
둘이? 우리 도이? 무슨 작당 모의라는 거야? 차 안에서 단둘이. <laughs> 뭐가 저렇게 웃겨? 어? 아, 뭐가 저렇게 웃기냐고.
이 사장 지금 질투하는 거야?
질투? 나 질투하고 그런 거 진짜 이해 못하겠던데?
그때부터였을까요? 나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 게.
자기야, 집에 가자.
응. 자기?
그럼 여보?
갈게.
어이, 유부녀한테 너무 애잔한 눈빛은 피해야지. 보는 눈도 많은데!